안녕하세요. 하수구 누수 해결사입니다. 오늘은 창원시 합포구 진북면 산단공단 산단공단 네, 이런 공장입니다. 공장의 누수 엄청나게 셉니다. 전번 달에 삼십오 톤 나왔는데 이번 달에는 백사십 톤 나왔다고 공장 누수 해결하러 왔습니다. 지금 작업 준비를 하고 있어요. 작업 준비. 작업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압력, 계량기 풀고, 계량기 풀고, 밸브 잠갔다.
컴프레서 밸브 열었나? 열어봐, 열어봐라.
밸브 잠그고. 아, 어디? 컴프레셔? 예. 예, 컴프레셔 압력 넣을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자연음으로 탐지하니까 탐지가 안 돼서요. 지금부터 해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넓은 공장에서 참 찾기가 어렵군요. 에, 기포 발생기. 네, 기포 발생기 번쩍번쩍하죠. 기포 발생기 넣어가지고 압력을 증가시킨 다음에 지금 공장에 탐지하고 있습니다. 넓은 데서. 컴프레셔는 여기서 신나게 돌고 있습니다. 돌고 있고 저쪽으로 <clears throat> 지금 탐지를 하고 있어요. 에, 유료 후보지 찾은 것 같습니다. 에, 보글보글 올라오죠. 이게 벅벅 올라옵니다. 벅벅 올라와요.
물로 같이 안 넣으면 이게 안 돼. 물로 같이 에어를 쏴 빼니까 올라오죠.
네, 예, 예. 여기가 맞는 것 같습니다. 유료 후보지.
그냥 쏘면 안 돼. 에어로 막 일 킬로그램 쏴 빼니까.
자, 유료 후보지. 어, 건물 안쪽인지 밖에 쪽인지 지금 구분하기 위해서 처음 탐지합니다. 처음 탐지해요. 처음 탐지합니다. 보글보글 올라왔는데 혹시라도 건물 밑에 배관되어 있으면 안쪽에, 야, 공구리 파야 되는데 그런 사태는 일어나지 말아야 됩니다. 예. 어, 지점을 빨리 하나 찍으세요. <laughs> 예. 빨리 지점을 하나 찍으세요.
예, 드디어 굴착에서 공장 뒤에 굴착해 가지고 찾았습니다. 찾았어요. 와, 엄청나게 샌다. 많이 셉니다. 많이 새. 찾았어요. 야, 저기 한번 봐보이소. 배관이 쫙 갈라, 쫙 갈라졌어. 쫙 갈라졌어. 꺼도 되겠다. 예, 엄청나게 셉니다. 자, 수리 완료했습니다. 멀티 조인트로 좋아서 수리 완료했어요. 예, 여기 퐁퐁물을 뿌렸는데도 새는 데 없고 앞도 그대로 유지됩니다. 예, 저쪽으로 한번 가볼까요? 예, 앞 오 킬로미터 넣었는데 딱 그대로 유지됩니다.
아까 바늘이 물이 새가 계속 내려갔거든요.
유지돼. 예,
지금 딱, 딱 멈춰 있네. 다른 데는 이상이 없다면.
딴 데는 이상이 없는 거예요. 이게 딱 멈췄어요. 압력계가 바늘이 오 킬로미터에서 한참 넣었는데. 예, 오늘도 하수구 누수 해결사는 성공했습니다. 성공. 예, 계량기 조립하고 계량기를 한번 보겠습니다. 아, 이십오 밀리미터 계량기. 자, 파란 별표 바늘이 딱 멈췄습니다. 딱 멈췄어요. 자, 오늘의 누수 완료하고 이렇게 공거리 말끔하게 쳐놨습니다. 예, 오늘도 하수구 누수 해결사는 실패 없이 성공하였습니다. 감사합니다. 하수구 누수 해결사, 해결사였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